신라 15대 기림이사금 7년 추 8월에 지진하여 천용하니라. 7 7 해년 가을추 8 8 달월 서기 304년 단기 2637년 가을 8월에 땅지 우레진, 여기서는 지진진, 지진이 일어나 샘천 물솟을용, 샘물이 솟아올랐다. 기림이사금 7년 서기 304년 추 8월에 가을 8월에 지진하여 지진이 일어나 천용하니라. 샘물이 솟아올랐다. 9월에 경도 지진하여 개민옥하고 유사자하니라. 아홉구 달월 9월 서울경 도읍도 서울에 땅지 지진진, 지진이 일어나 무너질 개 백성민 지복 민가가 무너지고 이설유 죽을 사 놈자 죽은 사람이 있었다. 9월에 9월 경도 지진하여 서울에 지진이 일어나 무너질 개 개민옥하고 민가가 무너지고 유사자하니라. 죽은 사람이 있었다. 기림이사금 10년 부국호신라하니라. 열십 해년 서기 307년 단기 2640년 다시부 나라국 불을호 세신 버릴라. 나라 이름을 다시 신라로 하였다. 다시부는 두 가지 뜻이 있습니다. 1번 회복할 복, 2번 다시부. 여기서는 2번 다시부입니다. 기림이사금 10년, 서기 307년 부국호 신라하니라. 나라 이름을 다시 신라로 하였다.
기림이사금 13년 하5월에 왕침질 미류하여 사내외 옥수하니라. 열십 석삼 해년 서기 310년 단기 2643년 여름하 다섯도 달을 여름 5월에 임금왕 잘침, 여기서는 알아누울 침, 병질, 임금이 알아누워 미륵미, 여기서는 오렐미, 머무를 류, 오래 낫지 않으므로, 미류는 병이 오래 낫지 아니하는 것을 말합니다. 기림이사금 13년 서기 310년 하 5월에 여름 5월에 임금왕 알아누울 침 병질 오렐미 머무를 류, 임금이 알아누워 오래 낫지 않으므로 사내외 옥수하니라. 용살사 안내 바깥외 옥옥 가둘수, 옥수는 제수입니다. 내외는 중앙과 지방을 말합니다. 중앙과 지방의 제수를 용살사 사면하였다. 사내외 옥수, 중앙과 지방의 제수를 사면하였다. 6월에 왕홍하니라. 여섯육 달을 6월에 임금왕 죽을 훙, 임금이 죽었다. 기림이사금이 죽었다. 6월에 왕홍하니라. 6월에 임금이 죽었다.